절대 여행 가면 안 되는 위험한 국가들을 알아보자. 이 나라들은 순위에 관계없이 여행이 전면적으로 금지되어 있으며 입국 시 처벌받을 수 있으니 끝까지 보고 조심하도록 하자. 9위 아이티 무정부 상태이며 갱단들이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 치안이 극도로 불안하다. 8위 수단 군부 독재와 종교 갈등으로 인한 내전이 심각하다. 7위 우크라이나 러우 전쟁 중이며 유럽 최초 여행 금지 국가다. 6위 리비아 독재 타도 이후 내전 및 IS와의 분쟁으로 치안이 매우 어지럽다. 5위 시리아 IS가 가장 활발히 활동하던 곳이었으며 현재는 세력이 많이 줄었으나 치안은 여전히 혼란하다. 4위 예멘 납치와 테러가 끊이지 않고 실제 폭탄 테러로 한국인 관광객이 사망한 사건도 있었다. 3위 아프가니스탄 탈레반 정권이 들어선 이후 폭정, 내전이 지속되면서 무정부 상태에 가깝다. 2위 이라크 이라크 전쟁 이후 IS 활동까지 더해지면서 치안 공백 상태다. 1위 소말리아 영화 모가디슈의 배경이 된 곳이며 부정부패와 내전이 너무 심각한 나머지 국경 없는 의사회조차 모두 철수해버렸다.